치약 상자를 준비하여 어깨뼈와 두 개의 팔뼈로 사용합니다. 어깨뼈로 사용할 상자는 반으로 잘라서 사용합니다. 뼈마디 부분은 셀로판 테이프로 길게 붙입니다. 실을 매달 때 미끄러지지 않도록 윗상자와 아래상자 네 귀퉁이에 V자로 칼집을 냅니다. 스타킹을 잘라 한쪽 끝을 실로 묶은 후에 솜뭉치를 넣고 한쪽 끝도 마저 묶습니다. 솜뭉치 양 끝에 실을 팽팽하게 당겨 칼집을 낸 곳에 돌려 감은 후 위아래면의 중앙에 맵니다. 만든 모형을 실제 팔과 같이 움직여 봅시다. 이렇게 근육이 줄어들었다 펴졌다 하면서 뼈가 움직이게 됩니다.